지난주 금요일 노동통계국이 발표한 12월 고용 보고서가 시장금리에 기름을 부어버렸습니다. 매우 뜨거운 고용지표가 발표된 직후 10년물 금리가 5%를 향해 치솟고 뉴욕 증시의 3대 지수 선물가격이 폭락한 가운데 달러 인덱스는 110에 근접하는 강세를 보였는데요. 이에 따라 월가에서는 연준의 금리정책이 금리 동결 수준을 넘어 심지어 금리 인상으로 전환될 수도 있다는 우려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포커스경제톡의 주제는 미국 충격적 고용지표, 금리 인상으로 전환되나입니다. 오늘의 이슈 포인트는 괴물급으로 뜨거운 고용지표, 장기물 금리 이례적 엇박자, 그리고 도전받는 연준의 금리정책 등의 순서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의 상세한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포커스경제톡의 우보 박사입니다. 지난 금요일 12월 고용 보고서가 발표된 직후 Yahoo Finance는 반응을 속보로 긴급히 다뤘는데요. 월가에서 2025년 중 금리 인상 가능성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했다는 충격적인 뉴스였습니다. Josh Schafer 기자는 12월 고용 보고서가 강세를 보이면서 많은 전략가들은 연준이 당분간 기준금리 인하를 동결할 것으로 확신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여기서 더 나아가 월스트리트 일각에서는 이번 보고서로 인해 올해 안으로 연준의 금리 인상 가능성에 대한 우려감이 고조되기 시작했다고 보도하여 시장 참여자들을 크게 놀라게 했습니다. 이상과 같은 주장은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하우스에서 흘러나오기 시작했는데요. 이 회사의 선임 이코노미스트인 Aditya Bhave는 우리의 기본 시나리오는 연준이 장기간 금리를 동결하는 것이고 그 다음 조치에 대한 위험은 인상 쪽으로 기울어져 있다고 생각한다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연준은 여전히 현재의 금리 수준을 제약적이라고 평가하고 있지만 개인 소비 지출, 즉 PCE 물가가 재점화되거나 인플레이션 기대가 상승할 경우 금리 인상이 테이블 위에 오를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다시 말해 지난해 9월부터 시작된 연준의 금리 인하 사이클은 이미 끝났고 오히려 올해 안으로 금리 인상 모드로 전환해야 할 것을 고민해야 하는 상황이라고 보고 있는 것입니다. 이상과 같은 주장은 FOMC 위원 사이에서도 어느 정도 공감대가 형성되어 가고 있는데요. 연준의 Michelle Bowman 이사는 12월 금리 인하가 금리 정책의 재조정, recalibration의 마지막 단계라고 주장했습니다.
Bowman 이사는 작년 9월 FOMC에서 금리 인하 개시 결정에 대해 유일하게 반대표를 던져 주목을 받은 매파 의원이죠. 그리고 지난 수요일 12월 FOMC 의사록이 공개되었는데요. 대다수의 의원들은 인플레이션이 당초 예상보다 높게 나타나고 있으며 트럼프 집권 후 미국의 무역 및 이민 정책이 변화할 것으로 예상됨에 따라 2% 인플레이션 목표치에 도달하는데 예상보다 더 오랜 시간이 걸릴 수 있다는데 의견을 같이 했습니다. 위와 같이 연준의 금리 인하 정책의 방향성에 급제동을 걸기 시작한 12월 고용보고서 내용을 키포인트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마디로 고용지표는 너무 뜨거울 정도로 대박이었으나 시장에는 커다란 충격을 주었습니다. 기업조사에서 비농업 고용은 전월 대비 25만 6천 개 증가했는데요. 이는 시장의 예상치 16만 5천 개와 11월에 21만 2천 개를 크게 웃도는 수치였습니다. 가계조사에서 실업률은 전월에 비해 0.1%포인트 낮은 4.1%로 하락했습니다. 이에 따라 뉴욕 증시 3대 지수 모두 1% 이상 급락했고요. 특히 금리에 민감한 소형주 중심의 러셀 2000 지수는 마이너스 2% 이상 폭락했습니다. 결과적으로 노동시장에는 좋은 소식이었으나 주식시장에는 매우 나쁜 소식이 되었습니다. 더군다나 채권시장과 외환시장도 요동을 쳤는데요. 고용지표가 발표되자마자 10년물 금리가 4.7% 이상에서 거래되어 지난 4월 이래 최고치를 기록했고요. 30년물은 장중한때 5%를 치고 올라갔습니다. 외환시장에서는 달러 인덱스 DXY가 110 목전까지 상승하는 강세를 보였습니다. 10년물 금리의 상승 추세는 미국뿐만이 아닙니다. 미국의 장기채 금리 상승은 글로벌 채권 시장으로 파급되어 가고 있는데요. 유럽 중앙은행 ECB는 기준금리를 4.5%에서 3.15%로 세 차례나 인하했으나 10년물 금리는 오히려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여기 차트에서 보듯이 10년물 금리가 영국 4.83%, 독일 2.57%, 프랑스 3.42%로 가파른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글로벌 채권 시장이 미국 장기물 국채 금리 상승에 전염되어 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면 최근 들어 미국의 장기물 금리는 왜 그렇게 오르기만 할까요? 이전 영상에서도 다룬 바와 같이 가장 큰 이유는 1번 트럼프 집권 후 Trumponomics의 정책 시행에 따른 기대 인플레이션이 상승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2번으로 미국 GDP 성장률이 2% 이상에 달하고 있고 이에 따라 3번 장기채 금리에 대한 위험 보상인 기간 프리미엄이 올라가고 있기 때문이죠. 여기에다 4번 지난주에 나온 뜨거운 12월 고용지표가 강한 노동시장을 확인시켜 줌으로써 10년물 금리가 5%를 향해 치고 올라가는데 방아쇠를 당겨버렸습니다. 또한 5번 앞으로 많이 찍어낼 국채도 시장에 큰 부담을 주고 있습니다. 여기 이 차트는 기대 인플레이션을 나타내는 Breakeven Inflation, 즉 BEI의 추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하드 데이터를 보면 5년에서 10년 장기 인플레이션에 대한 기대가 2.33에서 2.47% 사이에서 형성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BEI는 트럼프의 당선이 확실시 되기 시작한 시기인 2024년 9월 11일 이후 급상승하다가 12월 고용 보고서가 나오면서 상승세가 더욱 두드러졌고요. 여전히 연준의 인플레이션 목표 2%보다 한참 높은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 한편 미시간대가 소비자에 대한 설문조사에 기반하여 발표하는 소프트 데이터는 더욱 심각합니다. 1년 단기 기대는 한 달 전보다 0.5%포인트나 뛴 3.3%에 달했고 5년 이상 장기 기대도 0.3%포인트 오른 3.3%로 상승했습니다. 1년 기대는 2024년 4월 이후, 5년 기대는 글로벌 금융위기 때인 2008년 6월 이후 최고 기록입니다. 높은 물가 전망으로 인해 소비자 심리 지수는 12월 74에서 1월 73.2로 하락했습니다. 소비자의 약 3분의 1이 관세를 언급할 정도로 보편적 관세 부과에 대한 우려감을 나타내고 있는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사실 역사적 사례를 보면 연준의 통화정책이 금리 인하로 피벗을 하면 통상적으로 장기물 금리는 하락합니다. 그러나 왼쪽 차트에서 2024년 금리 인하 사이클을 나타내는 빨간색 선이 예외적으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오른쪽 차트를 보면 현재 금리 인하 사이클에서 10년물 금리의 움직임은 역사적 평균금리 추이와 이례적으로 반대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한편 기대 인플레이션이 상승하고 이에 따라 장기물 금리가 올라가면 연준은 금리 인하를 멈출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앞에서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예상하듯이 PCE 물가가 재점화되면 금리 인상으로 전환해야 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채권시장에 반영되고 있는데요. 왼쪽 차트에서 청색선의 30년 만기 모기지 금리와 녹색선의 10년물 금리는 연준이 금리를 인하할 때 좁혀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팬데믹 당시 2020에서 2022년 초 사이 기간 중에 두 금리 사이에 스프레드가 좁혀졌습니다. 이것은 오른쪽 차트에 잘 나타나 있는데요. 이 당시 스프레드가 1.9bp에서 0.6bp까지 축소되었죠. 그런데 이 스프레드가 최근 들어 다시 좁혀지고 있는데요. 이것은 연준의 금리인하 동결 가능성이 채권시장에 선반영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연준이 금리인하 사이클을 종료하면 시장금리의 변동성이 줄어들게 되고 투자자들이 duration이 긴 장기 수익률 베팅에 더 편안함을 느끼면서 스프레드가 좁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한편 시장의 컨센서스에 기반하여 경제 변수를 예측하는 에콘 포캐스팅에 따르면 향후 10년물 금리가 3월까지 5.03% 고점에 달한 후 2026년 말까지 4.25%까지 하락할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이 예측대로라면 지금부터 고점까지 장기채에 대한 분할 매수의 기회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더 나아가 ING의 역발상 투자가들은 10년물 금리가 20년 전 수준인 5.5%에 도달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트럼프 집권 후 관세 및 감세 정책이 물가 압력을 야기할 위험을 상쇄하기 위해 연준이 금리를 제한적으로 유지하고 투자자들이 연방 적자를 꺼릴 것이라는 예상에 기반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채권왕이라고 불리는 제프리 건들락도 틀리기 쉬운 금리 전망을 내놓기 일쑤이므로 여기에서의 금리 예측 자료는 각자의 투자 판단에 참고용으로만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오늘 영상의 끝 순서로 주요 내용과 시사점 그리고 투자자 관점에서 유의사항을 포커스 포인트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노동통계국이 발표한 12월 고용지표는 비농업 부문에서 일자리가 25만 6천 개가 창출되어 시장의 예상치를 훨씬 상회하였고 작년 3월 이후 최대치를 기록한 가운데 실업률도 4.1%로 하락하여 괴물급으로 뜨거운 노동시장을 보여주었다. 둘째로 역사적으로 금리인하 사이클에서 장기금리가 단기금리 하락을 뒤따라가는 bull steepening 현상을 보였으나 이번에는 이례적으로 10년물 금리가 급상승하는 이례적인 현상을 보이고 있으며 이는 기대 인플레이션 상승과 GDP 성장 기대, 강한 노동시장에다 기관 프리미엄 상승 등이 주 요인이다.
셋째로 이러한 상황에서 금리 인하, 조기 종료, 설상가상으로 월가에서는 금년 중 금리 인상으로 전환될 수 있는 우려감이 고조되고 있는 가운데 연준의 금리 인하 정책이 Trumponomics로 상당한 도전을 받고 있다. 따라서 당분간 10년물 금리의 큰 변동성이 예상되므로 채권투자의 신중한 접근과 주식시장의 큰 폭 조정 가능성에 대비한 리스크 관리에 만전을 기해 나가야 한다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본 영상 시청 후 블로그 우보의 경제나무에 들어가면 전체 방송 대본 스크립트를 읽어볼 수 있습니다. 영상에서 놓친 구체적인 데이터 확인과 복습용으로 많이 활용해 주시기 바라고요. 영상 업로드 몇 시간 후 댓글에 바로가기 링크를 걸어놓겠습니다. 을사년 새해 첫 달을 희망찬 신년 계획과 함께 힘차게 출발하시기 바라고요. 다음에도 여러분들의 글로벌 경제 지식을 넓히고 성공적인 투자 생활에 힘과 도움이 되는 더욱 유익한 영상으로 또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